예, 오케이모터스 황과장입니다. 카니발 사 세대 이 점 이 디젤 구 인승 프레스티지 등급의 차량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앞선 영상의 두 개의 차량은 이제 화이트 색상의 차량이고 이번 차량은 이제 검정 색상의 차량을 가지고 나왔는데요. 추가 옵션은 세 가지 정도가 되고요. 유보 내비게이션, 드라이브 와이즈. 아, 먼저 이 차량에 대해서 실내 그리고 외관 아, 이런 컨디션들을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이제 실내를 보여드리기 전에 이 차량은 이십일 년 등록된 차량이고 주행거리는 현재 육만 팔천 킬로미터 운행된 차량입니다. 엔진 미션에 대한 무상 에이에스 보증이 가능한 차량이고 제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은 현재 이천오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실내는 투톤 컬러의 이제 베이지와 검정 색상의 투톤 컬러의 시트를 갖추고 있고요. 또 옵션으로는 앞좌석 열선 통풍 시트, 오토 홀드 전자 파킹, 앞차간 거리 조절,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이런 옵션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또 유보 내비게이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하이패스는 이제 이 상단부에 카드만 꼽으시면 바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실내 뒷좌석 공간은 이제 매트는 코일 매트로 장착이 되어 있고 블랙박스는 이제 투 채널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시동은 계속 걸어두고 지금 소개를 드리고 있고요. 예, 오토 슬라이딩 도어를 열어서 안쪽 뒷좌석 시트 이런 사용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뒤쪽 라인은 이제 외관적인 부분은, 어, 검정 색상이 사실은 관리하기가 조금은 어려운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어, 동급과 비교해 봤을 때는 괜찮은 외판 이런, 어, 상태를 갖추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한 가지가 있습니다. 트렁크 lid 이제 트렁크 부분에 교체가 있고, 어, 해당 부분은 볼트를 풀어서 교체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무사고에 해당되는 차량이고요. 뒷좌석 트렁크 길이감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조금 늘어나서 이제 그런 공간감에 꼭 필요하신 분들한테는 적합한 차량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가 옵션들이나 이런 것들을 소개드렸는데 이 영상 속 차량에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은 좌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면 보다 또 자세한 설명을 다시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